XRP가 상승한 이후에 다시 조정과 횡보를 반복하다 보니까 alt 시즌 언제 오나 이렇게 고민하고 계신다면 오늘 영상을 꼭 끝까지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께서 답답한 차트를 보며 불안해하고 있는 바로 이 순간에도 리플은 물밑에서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의 심장부를 통째로 차지하기 위한 정말 무섭고도 거대한 마지막 퍼즐 조각을 맞추고 있는데요. 때문에 오늘 내용을 전부 이해하신다면 지금 같은 상황에서 어떻게 투자해야 위기처럼 보이는 지금 기회를 잡을 수 있는지 뚜렷하게 파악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죠. 리플이 최근 설립 13주년을 맞이했습니다. 바야흐로 2012년도에 리플 원장, 즉 XRP 레저가 탄생했죠. 놀랍게도 이더리움이 2015년도에 탄생했으니까요. XRP가 이더리움보다 더 빠르게 암호화폐 씬에 등장했다는 겁니다. 비트코인이 세상에 나온 이유는 2008년 금융위기 이후 금융기관을 믿지 못하겠다는 불신에서 비롯됐습니다. 중개기관 없이 P2P로 디지털 캐시 시스템을 만들겠다는 본질이 있었죠. 하지만 그 본질적 가치, 즉 가치의 인터넷을 가장 완벽하게 실현하도록 설계된 것은 바로 우리 XRP라는 것을 꼭 아셔야 합니다. 최근 XRP 현물 ETF가 가동되는 움직임이 보이고 RLUSD의 채택도 굉장히 공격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게다가 XRP의 유동성 확대 전략이 본격화되면서 DeFi 시장까지 활성화되고 있는데요. 싱가포르의 최대 은행인 DBS와 프랭클린 템플턴이 함께 토큰화를 협력하고 대출 시장까지 연결하는 상호 운용성 플랫폼으로서의 청사진이 이미 그려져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할 부분은 XRP의 명확한 포지셔닝인데요. 과거 이더리움 창시자인 비탈릭 부테린은 이더리움은 금융은 아니다. 탈중앙화 기술이며 DApp을 올릴 수 있는 하나의 플랫폼 역할을 할 수 있다 라고 말했었습니다. 물론 새로운 금융 시스템에서 smart contract 영역은 반드시 필요하지만 결제수단에서 이더리움이 쓰이기에는 매우 비효율성을 지니고 있다는 겁니다. 이더리움 뒷배에는 이미 월가의 자금이 깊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확장될 수밖에 없지만 그들이 블록체인을 만든 이유와 4차 산업혁명을 만든 진짜 이유는 가치 이동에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XRP는 이더리움보다 더 빠르고 저렴하며 효율적인 진짜 금융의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XRP가 CBDC, RWA, 그리고 국제송금이라는 거대한 결제 시장을 장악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그들의 설계가 처음부터 가치의 인터넷을 위한 레이싱카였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단단한 역사와 기술적 우위를 가진 XRP에 투자하는 것이야말로 미래 금융혁명의 최대 수혜자가 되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때문에 현재 저평가되어 가격이 저렴한 상태인 지금 저희는 가격을 보시면서 걱정하시기보다는 가치에 집중하시면서 개수 확보에 중점을 두셔야 하고요. XRP가 대폭등하는 시기에 XRP의 보조 역할하며 함께 폭등할 이 숨겨진 코인 또한 존재합니다. 시가총액이 묵직한 XRP에 비해 더 큰 폭으로 퀀텀 점프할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묵직한 XRP를 중점으로 투자하시면서 리스크를 감소시키되 폭등을 준비하는 이런 숨겨진 코인까지 소액으로 분산 투자하셔야지만 2025년 대폭등을 준비하는 지금 우리는 인생 역전의 기회를 잡으실 수 있을 건데요. 그렇다면 지금 같은 상황에서 어떤 식으로 투자해야 신분 상승이 가능한 수익률을 만들 수 있을까요? XRP와 함께 분산 투자해야 되는 이 핵심적인 테마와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앞서서 오늘 말씀드릴 정보는 17명의 해외 트레이더들과 오랜 시간 분석해서 알아낸 정보로 미국 재무부 산하의 기득권들이 OTC 거래로 조용히 실행하고 있는 핵심적인 투자 방법이고 그 누구도 언급하지 않았던 내용이기 때문에 조금은 생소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 내용일 건데요. 2025년 이 금융혁신이 일어나는 시기에서 이걸 모르고 세상에서 누구나 알려주고 있는 이제는 먹히지 않는 예전 방식으로 투자를 고집하신다면 아쉽지만 일반 개인 투자자들처럼 소액의 익절 또는 손절해서 투자를 마무리하게 되실 겁니다. 그만큼 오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나눌 겁니다. 특히 정말 잘해보고자 투자 또는 사업을 시작하셨지만 코로나 또는 불경기 등으로 아쉽게도 빚이 생기신 분들, 50대 그리고 60대가 되셨음에도 각자의 어쩔 수 없는 사연으로 인해서 노후 자금을 넉넉히 준비할 수 없었던 분들이라면 이 영상을 꼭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랄게요. 그렇다면 이 본격적으로 이야기해보겠는데요. 먼저 코인 시장, 그 어떤 투자 시장에서도 볼 수 없었던 이 기록적인 상승률을 보여주면서 그야말로 투자의 혁신을 일으키고 있는 시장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건데요. 대표적으로 이 페페코인부터 도지코인까지 무려 70만 퍼센트 이상 급등한 사례들이 실제로 존재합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자세히 말씀드릴 이 테마와 연관된 코인들 또한 기록적인 상승률을 보여줬었는데요. 그 중에 이 아발렌차라는 코인은 단 3개월 만에 5700% 상승하면서 많은 투자자들에게 커다란 수익을 안겨다 주었고, 멀티체인이라는 코인은 4개월 만에 6900%라는 대폭등을 보여줬습니다. 이런 대폭등을 비웃기라도 하듯이 레이어2의 대장격인 이 폴리곤이라는 코인은 단 2개월 만에 14,700%나 상승했습니다. 실제로 단돈 50만원만 넣어놨던 투자자가 7억 4천만 원이 넘는 수익을 가져간 사례 또한 존재하고 있습니다. 즉 지금부터 말씀드린 이 테마에 몇만, 몇십만 원의 투자가 수억 또는 수십억이 되는 기회가 있다는 건데요. 이 테마가 최근 2025년 금융혁신의 시기에 맞춰서 다시 한번 대폭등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 과거 속에 대폭등을 만든 이미 폭등의 기회가 지나간 코인들 말고 그래서 지금 투자해야 되는 테마 코인이 뭔지가 중요할 텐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과거의 폭등장과 같은 역사적인 수익률을 얻어내고 싶다면 이제 누구나 조금만 검색해봐도 알고 누구나 투자하고 모든 유튜버들이 추천하면서 떠들고 있는 RWA, CBDC, AI 같은 테마에서는 이제 관심을 끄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부분에 집중하셔야 되냐? 바로 cross-chain이라는 테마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단언컨대 이 정보를 드리는 유튜버는 저밖에 없다고 자부합니다. 어디서도 들으시기 어려운 내용이고 생소한 내용일 수도 있지만 최대한 쉽게 풀었으니 집중해 주시고요.
먼저 이 cross-chain 기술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현재 블록체인 기술의 가장 큰 근본적인 문제가 뭐냐면요. 바로 각 코인들의 파편화, 즉 고립입니다. 각각 코인의 방식과 기술이 다르기 때문에 한 코인의 자산을 다른 코인에서 사용하려면 중앙화된 거래소나 조금 복잡한 절차를 거쳐야 되고요. 유동성이 분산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자들은 여러 코인에 걸쳐 자산을 관리하기 위해서 여러 지갑을 소유해야 되고 복잡한 인터페이스를 사용해야 되는 그런 불편함을 겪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오늘 말씀드릴 이 cross-chain 기술이 전면 등장하게 되는데요. cross-chain에 대해서 쉽게 좀 설명드리면요. 한마디로 이 서로 다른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연결하는 기술입니다. 블록체인 생태계에서의 각개전투 형식의 문제를 해결하고 여러 네트워크 간의 자산과 정보를 자유롭게 교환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이 현실 세계에 비유해 보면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같은 각각의 블록체인은 각각의 규칙을 가진 독립적인 국가와도 같습니다. 이 국가들은요, 서로 다른 언어를 사용하고 각자의 법, 즉 규칙을 따르기 때문에 직접적인 소통이나 거래가 불가능한데요. 여기서 이 cross-chain 기술이 등장하면서 다른 국가들을, 즉 각각의 코인들을 연결하는 다리나 번역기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핵심은요, 다른 유튜버들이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는 RWA, CBDC, AI 테마까지 전부 이 cross-chain 기술을 사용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 우리가 cross-chain 기술에 집중해야 되는 첫 번째 핵심 포인트입니다. 실제로 현재 상황을 조금 말씀드릴 건데요. 먼저 이 RWA 테마부터 볼까요? 부동산, 주식 등 현실 자산을 블록체인 상의 토큰, 즉 디지털 조각으로 만들어서 쉽고 빠르게 거래할 수 있는 기술이죠. 그런데 이 토큰, 즉 조각들이 특정 코인에만 갇혀 있다면 유동성과 활용성이 극도로 제한될 수밖에 없겠죠. 예를 들어서 이더리움 기반의 부동산 토큰 조각을 솔라나 기반의 대출업체에 담보로 맡기려고 한다면 이더리움에서 솔라나로 토큰이 이동되어야 되잖아요. 여기서 각 코인의 연결다리 역할을 하는 이 cross-chain 기술이 필수적으로 활용되면서 자산 이동이 가능해야지만 이 RWA라는 기술의 가치가 살아있는 거고요. 두 번째로 보실 테마는 이 CBDC. 각 국가들이 종이화폐 대신 미래금융을 준비하며 만드는 디지털 화폐를 의미하죠. 그런데 앞으로 만들어질 이 각 나라의 CBDC는 각 국가별로 자기 나라의 유리한 기술과 각 국가만의 기준을 기반으로 만들 수밖에 없을 겁니다. 즉 각 나라가 유리한 쪽으로 미국 CBDC, 중국 CBDC, 유럽 CBDC가 서로 다른 블록체인 위에서 작동할 수밖에 없다는 건데요. 여기서도 이 cross-chain은 각 국가가 만든 CBDC 블록체인들을 연결하는 국경 간 결제의 핵심 인프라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투자하고 있는 이 XRP가 CBDC 분야의 브릿지 통화로서 유력한 핵심 인프라로 떠오르는 상황이고요. 추가로 AI 테마를 보시면 AI 모델을 훈련시키려면 방대한 양의 빅데이터가 필요한데요. 이런 방대한 양의 데이터는 다양한 블록체인에 분산 저장하거나 토큰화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의료나 금융 데이터 같은 개인정보는 프라이빗 블록체인에, 일상문화 같은 데이터는 공공 블록체인에 저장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cross-chain이 연결 다리로서 데이터를 한 곳에 수집해주지 않는다면 AI를 기반으로 하는 이런 블록체인 또한 작동될 수 없습니다. 즉 RWA, CBDC, AI 테마 전부 각각의 분야를 혁신할 기술들은 맞지만 결국 모든 통로와 도로 역할을 해줄 이 cross-chain 기술을 거칠 수밖에 없다는 게 핵심이고요. 때문에 cross-chain 기술을 지원하는 코인에 투자하신다면 RWA, CBDC, AI 이 유망한 세 가지 테마에 전부 투자하는 일석삼조의 효과를 얻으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렇다면 이 cross-chain으로서 핵심 역할을 하게 될 코인이 뭐가 있을까요? 위에서 폭등의 사례를 들어드린 코인 이외에 체인링크, 폴카닷, 웜홀 등도 있고요. CBDC 섹터에는 우리 XRP가 bridge currency로서 중심에 있다는 것은 조금만 공부해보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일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내용은 진짜 고래들, 월가의 기득권 세력들은 표면에 떠올린 저런 코인에 올인하지 않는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즉 진짜 핵심은 수면 아래 숨겨진 코인이라는 건데요. 제가 영상 초반부에 미국 공권력에 엮인 이 기득권 세력들만 조용히 뒤에서 사모으고 있는 코인이 있다고 말씀드린 바 있죠. 실제로 정말 어렵게 정보를 모으고 17명의 해외 트레이더들과 협조해서 깊이 있게 분석한 결과 체인링크 그리고 우리 XRP가 cross-chain으로서의 역할을 할 때 보조 역할을 하고 추가로 AI, RWA, CBDC 이 각각의 테마 간의 연결고리로 이 코인이 필수 인프라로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이건 오직 private testnet에서만 운용되고 있는 기밀 코인이었는데요. 이 코인은 AI, RWA, CBDC라는 이 세 가지 거대 테마를 모두 연결하는 범용 oracle nexus 기술을 통해서 XRP가 해결하지 못하는 정보의 안정성 문제를 해결하는 보조 역할을 합니다. XRP가 화폐의 다리라면 이 코인은 그 위를 흐르는 데이터의 안전한 통로인 셈이고요. 추가로 체인링크라는 코인이 외부의 데이터를 블록체인에 가져오는 입력 역할을 할 때 이 코인은 그 데이터를 가공해서 다양한 체인으로 분배하는 이 출력 역할을 수행하면서 거대 코인들과의 완벽한 시너지를 만듭니다. 추가로 기득권들의 그림자 정부회의, 이 빌더버그 회의의 초기 멤버인 조지 소로스의 오른팔이었던 현 미국 재무부 장관 이 스콧 베센트 산하의 미국 금융권들이 비밀내의 OTC 거래, 즉 장외 거래로 이 코인을 선점한 상황이고 AI, RWA, 이 CBDC 등 미래를 주도할 핵심 섹터들이 하나로 통합되기 위해서는 이 코인의 기술이 필수적인 인프라로 활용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앞으로 금융혁신이 일어나면서 cross-chain 기술이 대대적으로 활용되는 순간 막대한 수요와 희소성이라는 이 두 가지 무기를 바탕으로 70만 프로 이상 폭등할 거라고 예상하고 있는 코인인데요. 즉 단돈 1만원만 넣어 놓으시더라도 7천만 원이 될 수 있고 없어도 그만 있어도 그만인 10만원만 넣어 놓으셔도 7억 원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코인이다 보니까 상승 가능성 대비 효율이 굉장히 좋은 투자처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세력들도 꽁꽁 숨겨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가격도 저렴해서 한 끼 식사 금액인 1만원 정도만 투자해도 나도 모르게 수천, 수억의 큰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로또 한 장 구매하시는 것보다 이 코인에 투자하시는 것이 훨씬 높은 확률로 수억 원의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정말 매력적인 종목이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이 코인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게 이 영상의 핵심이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제가 이 종목 이름에 대해서 모자이크 처리를 해놨습니다. 제가 안 알려드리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요. 화면에 보이시는 방법처럼 조회수 옆에 작게 보이는 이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보이시는 이 파란색 100% 무료 정보 혜택 받기 링크가 나옵니다. 이거 클릭하시고요. 5초면 끝나는 간단한 내용 두 가지 정도 체크하시고 아래 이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연락처로 최대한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컴퓨터, 이 PC를 활용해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영상 바로 아래 이렇게 파란색으로 100% 무료 정보 혜택 받기 링크가 나옵니다. 똑같이 클릭하시고요. 5초면 되는 간단한 내용 체크해주시면 한 분 한 분 적어주신 연락처로 최대한 빠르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내가 정보를 받아보고 투자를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종목 받아서 공부해보고 또 알아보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께 큰 경험이자 바탕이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너가 이렇게 좋은 정보 제공하면서 얻는 게 뭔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또한 계실 건데요. 저는 절대로 금전 요구하지 않고요. 혹시 저를 사칭해서 누군가 금전 요구를 한다면 바로 차단하시고 신고 꼭 좀 부탁드리고요. 저는 단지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베풀어 드린 만큼 저한테는 구독과 좋아요만 꼭 좀 부탁드리고요. 한 가지만 더 부탁드린다면 제가 드린 종목 덕분에 수익이 단돈 1만원이라도 나신다면 수익 금액의 단 1%만 사시는 곳 주변 봉사단체나 복지기관 등에 기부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간혹 수익 보시고요. 기부증까지 문자로 보내주시는 분들 또한 있는데요. 그럴 때마다 저는 정말 뿌듯하고요. 감사한 마음 들면서 더 좋은 종목 정말 더 열심히 분석해서 소개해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정리해드리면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었던 2025년 정말 집중해야 되는 핵심 테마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링크 클릭하셔서 참여하시면 로또 살 돈 1만원만 투자해도 7천만원, 20만원만 넣어도 14억이 될 그런 잠재력을 지닌 코인 정보까지 드리기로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좋은 정보를 공개해드린다고 해도 중요한 건 실행력이겠죠. 손가락을 움직이는 작은 실행력이 나비 효과로 여러분들의 인생을 뒤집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추가로 저에게 정보 받으시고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는 가용 가능한 정말 소액의 투자로 접근하신다는 것 절대 잊지 마시고요. 현재 제도권에 편입되기 전인 완벽한 초창기인 지금 역사적으로 다시 없을 2025년 이 코인 시장에서 기회를 꼭 잡으셔서요. 제가 드린 정보가 대한민국의 새로운 부자를 만들고 부자가 된 당신 또한 선한 영향력으로 국가의 선순환을 펼칠 수 있는 아름다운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성공합니다. 감사합니다.